빨리 끝낼게요. 자, 여러분 요거 이제 ArrayList post를 제가 main이랑 find by id 요거 같이 쓰려고 뺐는데 이게 main은 여러분 절대적으로 static이 필요해요. 자바의 문법적인 약속이라서 얘는 static 빼면 안 되거든요. 프로그램 실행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main 메서드는 무조건 static을 붙이게 약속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제가 밖으로 빼는 순간 이 변수들은 다 static을 붙여야 됩니다. 그런데 static은 공유 목적이라고 했죠. 자바에서 기본은 뭐다? non-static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main에서 모든 작업을 다 하게 되면은 공유가 필요하든 필요하지 않든 무조건 static을 붙이게 강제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main에 무조건 static을 붙여야 돼서 핵심 로직을 main에다 작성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지금 작성하는 이거 핵심 로직이잖아요, 그죠? 이거 원래 main에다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요거까지만 바꿀게요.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핵심 로직을 그냥 객체로 빼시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이건 별로 안 어려워요. 자, 지금 이 테스트를 제외하면 우리가 보드라는 그 클래스, main이 포함된 클래스죠. 그리고 post라는 게시물 클래스 두 개인데 하나 더 만들게요. 이렇게. 저는 board app이라고 하겠습니다. 얘는 main이 아닌, main을 포함하지 않아요. 일반 클래스고요. 핵심 로직 이거 있잖아요. 이거 스캐너부터 해가지고 main에 있는 그냥 이 핵심 로직을 쫙 잘라내세요. 잘라내시고 board app에다가 넣을 건데 바로 넣으시면 안 된다. 클래스에다가 바로 로직 못 넣죠. 그래서 아무거나 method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저는 run이라고 할게요. Run. Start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
자, 여기다 넣어주시고, 그죠? 원래 main 함수에 있던, main 메서드에 있던 로직을 제가 새로운 객체 만들어서 run이라는 메서드로 옮긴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얘가 post가 없잖아요. post도 가져오시면 됩니다. 이거 가져오시면 되겠죠? 됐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static은 빼셔야 됩니다. 상관없죠? 얘도 static이 아니니까 static 아닌 걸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find post by id 없죠? 이것도 가져오시면 돼요. 자, 얘 가지고 와서 얘도 이제 static을 빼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다 이사를 시켰어요. 보드에서 보드 앱으로 이사를 시키니까 여기 main만 남죠? 이대로 실행시키면 아무것도 실행 안 됩니다. 어쨌든 얘가 실행 그 시작점이기 때문에 코드가 없으면 아무것도 실행이 안 돼요. 이제 어떻게 한다? 보드 앱을 만들어서 얘를 그냥 그 run만 시켜주면 되겠죠. 그래서 main에서는 그냥 그 시작 스위치만 딱 켜주는 느낌으로 해주면 되고요. 모든 핵심 로직은 이제 main에서 빼고 일반 객체에서 만들어야 됩니다.